자, K값 구하래. 나 그래야 돼. 선생님, 근데 뭐 얘 모르는데요? 그럼 대충 그래, 대충. 일단 좀 정리 좀 해보자. 얘가 x 플러스 삼의 제곱이고 y 제곱이고 빼고 뿌고 이렇게까지, 그치? 그러면 이제 대충, 야, 대충 그래야 돼. 마삼빵이 중심인데 반지름 몰라. 근데 얘가 말이야, 어, 아신다면 뭐 이런 식의 직선이야, 그치? y는 x. 아, 그림을 좀 알아야 돼. 이런 건데 얘가 중심인 원하고 얘가 중심이 원하고 얘의 교점이 에이비야. 이게 지금 C라는 거 아니야? 원 중심이 C? 뭐야? 다 나온 거냐? 이게 C야? 그리고 원을 그릴 건데 크게 그릴까? 이렇게 원을 이렇게 그릴 건데 요게 A고 요게 B야. 그래서 이, 이렇게 연결했더니 에이비씨 이 넓이가 사래. 그때 K값. K값은 뭐지 근데? 아, 반지름. 자, 지금 상황 이해했지? 대충 그려 일단. 어? 원중심은 마삼빵이고 교점이 에이비인데 요 넓이가 사 대개. 그죠? 어, 근데 말이야, 좀 알 수 있는 정보를 생각해 볼게. 일단 내리꽂은 말이지 이게 이등분 된다는 걸 배웠는데 요 길이가 얼마인지를 알 수 있네요. 뭐 이 직선까지 거린 거니까. 그러니까 x 빼기 y 더하기 일은 영인 거고 어, 원중심이 마삼빵이었지. 이 거리 구하기. 어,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절대값 에이엑스 원 제로 비와이 원 c 루이분의 이죠. 그러니까 루이네, 루이. 그죠? 얘가 루이야. 얘가 루이야. 그러면 바로 갈게. 넓이가 사랬잖아. 넓이가 사랬잖아. 그러면 요거를 말이야. 얘는 이일 거 아니야. 당연히 반땅이 그치? 그럼 이분의 일에 그냥 밑변 뭐라 할까? A 나온 적 있나? 이분의 일에 이거 A라 할게. 그냥 이분의 일에 밑변 곱하기 높이에서 이라는 거 아니야. 그치? 그죠? 그래서 이제 얼, 이 곱해주고 어, 루트 이분의 사야? 약분해주면 유리하면 이분의 사 루트인 거니까 이렇게 산수 못하지? 이 루트 이. 그죠? 얘가 이 루트 이야. 그러면 피타고라스에서 얘 얼마 나와? 어? 뭐 반지름 제곱, 제곱은 제곱 더하기 제곱. 팔인가? 이? 그러면 반지름이 제곱자리가 십이네? 얘가 십이라는 거 아니야?
반지름 제곱짜리, 그치? 이해했습니까? 자, 이 문제는 결론적으로 말이야. 처음에 이거 그림 못 그리면 접근 자체가 안 돼. 이해돼? 이거 백날 기억해봤자 못 풀어. 그림 못 그리면. 그림 그리고 대충 상황을 추리하고 이 넓이가 이가 되는데 아, 얘를 구하는 센스. 그죠? 우리 항상 원 있으면 이렇게 현이 긋잖아. 어? 근데 이런 식의 문제는 이건 좀 대표용은 아닌 것 같은데 무지 많아. 결론은 그려라야. 그려서 최대한 아는 것들을 표시하면서 추리해라. 그 다음에 이이칠. 얘 백 퍼센트 있어. 얘는 백 퍼센트 있는 문제야. 어? 삼, 이이칠 쳐보세요. 이건 유명한 문제라서 결론만 얘기하면, 핵심만 얘기하면, 야, 얘 정, 건들지 말고 이 원 중에 넓이가 최소라는 거는 반지름이 작아져야지. 그죠? 어, 그냥 요거 뭐 하수구 작년 문제긴 한데 어렵다니까 이 문제. 넌 이거 시험 안 봤었나? 아, 쟤, 쟨 봤구나. 넌 봤구나. 이게 x제곱 더하기 y제곱해서 빼기 이 케이 묶으면 어떻게 되냐? x 빼기 삼 와이 더하기 십인가? 맞아? x제곱 더하기 y제곱 빼기 이 케이엑스 플러스 육 케이와이 빼기 이십 케이. 여기 지금 하수구 애들이 있으니까 여기 마이너스 십일. 이런 작전이 지금 편해, 이 문제는. 이렇게 해주면 k가 있고 없고 분리가 됐지. 그죠? 항등식 원리 이용해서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이면 무조건 성립하거든요. 이 식은. k랑 관련 없이. 그죠? 그지? 근데 이게 잘 보면 뭐야? 원이지, 원. 반지름이 이거 킬러 문제야. 그냥 야, 킬러 문제는 적지 말고 그냥 최대한 알 수 있는 것만 표시해봐. 얘가 루트 십일짜리 루트 십일짜리 원이란 말이야. 근데 얘 직선이거든요. 이게 삼 와이 x 플러스 십 해서 이렇게 해주면 뭐 아무튼 뭐 삼분의 십? 삼 점 얼만데? 여기쯤 지날 것 같은데? 여기 지나나? 이게 루트 삼. 아무튼 뭐 이렇게 해갖고 지금 얘가 뭐야? 이렇게 되는 거야, 이렇게.
그죠? 이런 직선이지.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영 되고 영 된다는 거는 이 연립방정식을 풀어지거든요, 원래. 그러니까 이 두 점을 반드시 지나는 영 되고 영 돼. 이거 K값 일은 뭐 나와? 일 나오지. 이는 뭐 나와? 일 나오지. 삼는 뭐 나와? 일 나오지. 어쨌든. 그러니까 이 두 점을 지나는 원이 나온다는 얘기야, 무조건. 그게 뭔 말입니까? 어, 이 두 점을 지나는 원은 뭐 이렇게도 그릴 수 있고 뭐 반대로 이렇게도 그릴 수 있지. 뭐 어쩌라 그래서. 넓이 최소인 거? 얘네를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이런 원이 제일 작은 원이죠. 이게 씨원이야. 그리고 어 최소인 원을 씨원이라고 하고 원점인 원, 원점인 원? 야, 원점은 그냥 이거, 이거 그냥 얘잖아, 원래. 그냥 원래 얘잖아. 얘가 원점인 거잖아, 원래. 원래 원점인 거, 중심이. 그 둘이 만나는 게 에이비라고. 이 빨간 거랑 얘가 만나는 게 에이비라고. 그냥 이 교점만 찾으면 되니, 교점만. 그래서 원점까지 해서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죠. 뭐 그렇다고. 근데 좀 치사한 게 뭐냐면 결국 말이야. 그냥 마무리만 짓습니다. 이 원과 이 원의 이 자식을 뭐라 부를까? 이게 공통현이야. 어? 원 두 개의 공, 근데 얘 나온 거잖아. 끝났네, 이 문제? 뭐야, 이거? 아니, 잠깐만. 그러니까 오에이비 넓이면 얘 알고 있고 이거 두 개만 알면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방금 했던 거 아니야, 그치? 내리 꽂으면, 내리 꽂으면 이 길이 알 거 아니야, 이 길이. 이 길이도 알아. 그럼 얘도 아는 건데? 뭐 게임 끝났네. 중요한 건 뭐냐? 자, 다른 풀이도 있는데 되게 복잡해요. 결론만 얘기한다. 이 자식을 정리했을 때 영영 되게 하면 원과 직선이 튀어나와. 그래, 원 나오고 직선 나오는데 어쩌라고. 저 K에다가 일, 이, 삼, 사 대입하면 원 나오거든요, 결국. 그러니까 이 두 점을 지나는 원이란 뜻이야. 까지만 얘기할게. 이거 어려운 겁니다.
그럼 저런 게 이번 시험에 나와요?
틀려. 그냥 틀리면 돼. 못 풀어. 야, 내가 실력을 아는데. 어?
저 아니 저런 문제가 나와요?
안 나와. 나오면 그냥 틀려야 돼. 어쩔 수 없어. 그냥 알려주긴 한 건데 좀 솔직히 오바야. 이거 공통현이 또 있어야 돼. 원래 풀하면 공통현의 방정식. 알아? 우리 배운 적 있잖아. 원끼리 빼면 공통현. 공집엔 있어. 근데 외로운 얘기는 안 했지만.